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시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인트로 찍을 시간이 없습니다. 왜 이렇게 급하냐? 바로 풀튜닝 레전드 즐거운 설날이라고 이벤트가 떴는데요. 이렇게 레전드 카트들을 그냥 무료로 요 타이어로 교환하는 이벤트가 생겼습니다. 요게 약 7일 정도 하는 것 같고요. 저는 일단 아무 꿀머리가 있는데 제가 없는, 영구로 없는 카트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원하는 걸 선택해서 교환하는 이벤트인데요. 맨티스는 아무래도 많이 타봤고 다쿠잉도 타봤고 아무래도 최근에 나온 게 신비의 유니콘이잖아요. 한번 요 유니콘을 한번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! 신비의 유니콘 맥스, 신비의 유니콘 맥스. 아, 뭐하냐?
아이템전에서 부스터 사용 시 약간 높은 확률로 자석 획득, 자석 명중 시 높은 확률로 슈퍼 쉴드 획득, 아이템전에서 약간 높은 확률로 물파리를 얼음 물파리로 변경, 미사일 황금 미사일 물파리 황금 물파리 방어 성공 시 높은 확률로 은신 효과 획득이.
요 카트의 주요 능력입니다. 이 조합 어떠신가요?
선녀의 몬티볼의 지진이의 마리드지 마리드의 유니콘의 샴푸까지.
아우, 너무 잘 맞아요. 그럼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스 신나는 하드라이프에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이런 유니콘 따고 얼음맵에서 달려보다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먼저 치고 나간다. 뭐야, 내가 공격한 거 아니지? 방금 저 물파리. 바나나. 지금 바리케이드 몇 개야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몇 개야? 그렇지. 아, 늑대야 잘했어. 아, 나 이거 못할 거. 저 독파리 같은 거 저거 별로 안 좋은 거 같아. 기존 물파리랑 다른 게 없어. 어우, 쉣. 다른 게 없는 것 같아. 아이템만 잠궈주는 게 크게 메리트가 있나 싶네요. 아무튼, 야, 이거 은신 언제 하지? 은신 언제 하죠? 일단 맞췄는데 바리케이드도 받아라. 한 방 더 간다. 야, 안 돼. 자살은 안 돼. 오케이. 아, 이런. 안 돼! 안 돼! 아이씨. 받아라! 오, 슈퍼 쉴드. 아, 얼파리 이거 맞았으면 그냥 아, 잠시만. 타이밍 늦었다. 아, 지금 좀 더 일찍 썼어야 확킬이 되는데, 그게 안 돼서 좀 아쉽네요. 근데 하지만, 부스터 덕분에 1등으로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안 돼! 오, 광속 탈출 나이스. 아이씨, 오, 안 맞았어. 야, 빨리, 빨리. 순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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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얼떨결에 4등으로 들어가는 클래스. 아, 너무 좋습니다. 유니콘 은신 언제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되게 좋은 카트인 것 같아요. 오늘은 제가 신비의 유니콘으로 한번 달려봤는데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